안녕하세요. 보디보디 시즌2의 조하연입니다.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 여성분들 참 많으시죠? 처지고 퍼진 엉덩이를 up시켜주는 힙업 운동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? 골반 너비로 살짝만 벌리시고요. 팔로 지탱해 주시고 무릎을 굽히지 않고 쭉 올려주세요. 이때 골반이 틀어지면 안 돼요. 이렇게 15번씩 번갈아 가면서 3세트 해주세요. 그리고 응용 동작 있어요. 자, 옆으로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려주세요. 처진 엉덩이를 탄탄한 엉덩이로 만드는 방법 어렵지 않죠? 지금까지 보디보디 시즌2 조하연이었습니다.